이번 시간에는 첫째, 멀티스크린 앱, 둘째, 무당벌레 앱, 셋째, 가위바위보 앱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멀티스크린 앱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멀티스크린 앱은 두 개의 스크린을 만들고 스크린 일에서 Next를 누르면 새 스크린, 스크린 이로 이동하고 Back을 누르면 돌아오는 앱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앱은 화면 하나를 가지고 만들었다면 어, 이번에는 화면 두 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배울 내용은 새로운 스크린을 추가하고 이동하고 스크린의 누적 개념과 이전 스크린 개념, 그러니까 스크린이 어떻게 이동하는지, 그리고 스크린이 이동하고 그리고 스크린이 닫히고 하는 것들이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에 대한 개념을 좀 살펴볼 거고요. 오늘 배웠던 내용들을 바탕으로 오늘 실습은 하지 않겠지만 아, 세 개 화면을 한번 추가해서 만들어서 이동하고 돌아오는 앱까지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어, 만드는 과정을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크롬에 접속하셔서 어, 새로운 Start New Project를 선택하시고 적절한 앱 프로젝트 이름을 입력합니다. 어, 먼저 디자이너에서 어, 디자인을 해줘야겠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 필요한 component는 스크린을 추가하는 스크린 추가, 라벨과 버튼을 추가할 거고요. 라벨과 버튼에 적절한 이름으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블록 에디터에서 코딩을 할 거고요. 코딩은 이제 버튼, 그리고 스크린 이동 코딩을 할 거고, 어, 이동하는 것과 닫기 하는, 닫기와 차이점이 좀 있습니다. 실습하는 과정에서 이거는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와 함께 앱을 한번 따라서 한번 만들어 보시고 완성된 앱을 한번 영상을 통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앱 인벤터를 실행시켜 주시고 Start New Project, 프로젝트 이름은 멀티스크린으로 해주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멀티 스크린이라는 새로운 프로젝트가 만들어졌고요. 어, 제일 먼저 해줄 작업은 바로 그 스크린을 추가하는 음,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크린 추가는 바로 여기 있는 Add Screen, 여기 있는 Add Screen으로 해주면 되겠습니다. Add Screen을 눌러주시고 이제 스크린